가끔 보이는 이런 댓글이 있습니다. 용찬우는 무고죄가 겁나지 않는 거냐? 이상한 사람들이랑 얽히면 인생 콧대는 경험을 하시면서 겨우겨우 무혐의로 풀려나고 나서 그 사람을 무고로 고소하려고 해도 무고죄가 성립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 아실 겁니다. 그럼 오늘은 무고죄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디 흑시의 예능이며 정확한 정보는 전문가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무고죄란
타인으로 하여금 형사처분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공무소 또는 공무원에 대해서 허위의 사실을 신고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남의 인생을 꽃되게 할 목적으로 거짓말임을 본인이 알고 있으면서도 경찰서에 고소하는 것인데요. 즉 처벌을 목적으로 남을 거짓으로 음해하는 것을 말하죠. 그럼 예를 들어보도록 하죠. 먼저 용찬우가 흑자님을 주없음 화법으로 동생사랑마 또는 레카연합이 힘을 합해서 자신을 공격한다고 거짓말로 흑자님을 고소했어요. 이 사건의 용찬우는 무고죄가 성립할까요? 아쉽지만 이건 무고가 아니에요.
그럼 흑시야 용찬우가 이거 거짓말로 고소를 한 게 맞는데 왜 무고가 안 되는 거야?
무고라는 건 그게 거짓이던 사실이던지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그 당시 그 사람이 그걸 사실로 믿고 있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말이 어렵죠? 예를 들면 용찬우가 흑자님이 동생 사랑마라고 본인이 믿고 있고 그렇게 발설한 거라면 허위사실 유포에는 해당되지만 무고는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왜냐면 우리는 용찬우의 머릿속에 진짜 생각을 알 수 없기 때문이죠. 만일 이런 식으로 딴 사람한테
흑시야, 흑시야. 그런데 흑자가 사랑마가 아닌 걸 알고 있지만 내가 흑자 떼끼 인생을 깜빵에서 썩게 꽃같이 만들어버리려고 일부러 저렇게 고소한 거야. 너 몰랐지?
이런 식으로 증거나 증인이 있다면 무고죄가 성립을 합니다. 더 단순히 예를 들어볼까요? 용찬우가 내가 자기를 때렸다고 고소했어요. 저는 때린 적이 없는데 환장할 일인 거죠. 나중에 씨씨티비로 확인해봐도 내가 때린 증거가 없어요. 흑씨는 고소당해서 경찰서 가서 조사받고 고생고생하다가 겨우겨우 무혐의로 풀려나서 용찬우를 무고로 고소하고 싶어도 무고가 아니에요. 용찬우가 나를 처벌받게 할 목적으로 고의로 그랬는지 아니면 하도 처맞을 짓을 하고 돌아다니다가 누구한테 다구리를 당했는데 나로 착각을 했는지 본인이 밝히지 않는 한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용찬우는 이걸 이용해서 사람들을 귀찮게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럼 또 예를 들어볼까요? 용찬우가 이돈호 변호사님을 변호사협회에 징계 요청한 사건이 있었죠.
슈퍼 킬포가 나오는데 이돈호도 그런 저급한 짓을 하고 있는 것임. 실제로 용찬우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음.
용찬우는 본인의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인데 변호사님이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며 징계를 요구했어요. 언뜻 보면 무고사건 같으시죠? 하지만 이것도 무고사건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변호사협회는 처벌하는 기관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만약 이게 변호사협회가 아니라 경찰에 대한 고소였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능이 정상적인 성인이며 군대를 다녀온 사람이라면 본인의 키를 모를 수는 없죠. 즉 용찬우가 자신의 키가 백칠십 미만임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돈호 변호사를 처벌해달라고 고소했다면 이는 고의적인 허위 신고이므로 무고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변호사협회에 대한 징계 요청이기 때문에 무고죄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돈호 변호사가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실 수는 있겠죠. 그럼 요즘 핫하신 박기응서님의 사랑죄 고발 사건을 한번 살펴볼까요? 용찬우의 아버지 노무사 박기응서님은 흑자님을 혓바닥 사랑사건으로 보도자료를 만들고 사랑죄 현행범으로 고발 조치를 했죠.
혓바닥 사랑사건 보도 자료입니다. 온라인 저격 전문 유튜버 사랑죄 현행범으로 고발 조치. 유튜버 용찬우 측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중순경부터 고발인 측에 대하여 사랑행위를 지속하는 사랑죄 현행범으로 고발 조치하였습니다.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을 넘어 사랑을 강요하는 실질적인 사랑 현행범이며 사랑 미수범이다라는 말을 거침없이 쓰고 계시죠. 이에 맞춰 용찬우는 나의 유언이라는 내용을 커뮤에 게시하기도 했고요.
용찬우 아버지 노무사 박기흥서 씨의 주장을 요약하자면 흑자님의 지속적인 저격 영상으로 살자를 생각한 정도의 극심한 압박을 받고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만일 실질적인 물리적인 사랑행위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걸 뻔히 알고 있고 사랑미수죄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걸 면서 신고했다면 무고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랑의도가 있었다고 확신하고 있었다면 무고죄가 성립하지는 않겠죠. 정리해보자면 노무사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물리적인 사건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사랑미수죄로 고발을 했다는 거죠. 더 따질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은 무고죄가 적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확실한 거는 명예훼손죄 또한 분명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재판 상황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텐데 수익 유튜버 입장에서는 그런 사건의 상황을 방송에서 전달을 했을 경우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러니 흑자님께도 재촉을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줄 요약, 집 밖은 위험하니 나가시지 마시고 흑시랑 놀아주세요.
이 영상은 예능이며 법률 지식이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는 전문가의 의견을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